여기 갔다가 이따가 저쪽에 가면은 컨테이너로 쌓아 올린 거기 가봤지?
아, 핫한 곳.
거기 가자. 응,
티- 저기 인터넷에서 많이 본 곳.
응, 거기 가자.
그래. 어디야?
어? 뭐야? 바뀌었나?
아니, 아까 거기 매운 소리맛이라고 그러잖아.
원래 이 자리에 있었는데? 매운향솥. 아, 여기 있다. 아, 일로 옮겨왔구나. 원래 저 자리였거든. 근데 일로 옮겨왔어.
많이 걸었구나.
커져가지고. 어.
시작을 했어.
네. 동대문.
딱히 옷 산 데는 없었던 것 같아. 막 즐겨 찾는.
옛날엔 여기가 이제 많았는데, 백화점 생기면서 다시 고치산 거야. 여기 옷가게가 쫙 있어. 카페도 있고, 새로 생겼네. 뭔가 그 황, 백금당 같은.
백금당, 그지?
어.
나도 백금당 같다.
봐봐, 여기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 롯데다.
응,
나의 그게 롯데 상품권이. 어, 여기다, 그치?
응.
여기다, 여기다.
커먼 그라운드.
커먼 그라운드. 아, 이 레몬의
나온다.
이게 뭐야? 여기 어떻게 가는
가볼까?
뭐 파는 거야? 어, 우와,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그래. 핸드폰 케이스. 볼래? 가서?
어, 나 그거 살래.
뭐?
내 거 뭐야? 에어팟?
아,
티셔츠 어우, 티셔츠.
이런 거? 에어팟 케이스.
아, 맞아, 맞아. 에어팟
에어팟에 기스 났어? 응.
잔기스. 이것도 귀엽다.
응, 네가 좋아할 스타일이네. 꽃무늬 있다. 여기 요거.
아니, 그냥 투명으로 깔끔하게.
맘대로. 폰 케이스 있네. 그래, 일로 가자. 아, 혹시 저거 있나?
너 케이스?
어. 십육 인치 프로 맥스 그 들어가.
요즘 십오 인치까지.
그래요? 역시 십육 인치는 어디 가나 없군. 네가 좋아할 만한 스티커들이 잔뜩 있고. 그래. 어?
에어팟 프로 맞으시죠?
네.
뭐 그냥 끼우면 돼요?
아, 네네. 그냥 끼우시면 돼요.
오.
어,
이거 버려드릴게요.
네네네.
어, 이쁘다.
우와, 예쁘다. 잘 샀다.
음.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커먼 그라운드. 오래간만에.
언제부터 있었어?
한 오, 육 년 넘은 것 같은데.
조금 오래됐다.
음. 옛날에 핫플. 지금은, 지금은 여기 대학생들만 오지 않을까.
야?
건대생들과 세종대생들만 오지 않을까. 지금도 핫플이긴 하겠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여기 펍이랑 뭐 이런 것들 있어. 카페랑.
응. 홍콩 같아.
음, 음. 홍콩 같은.
컨테이너로 다
응, 응,
근데 요즘 안 나니까 이렇게.
응. 네.
특히나 겨울.
음, 겨울엔 좀 닫으면 괜찮긴 한데 또 여름에 더워.
음.
<clears throat> 쇠가 달아오르잖아.
음.
에어컨 어마어마하게 틀어야 돼. 한 바퀴 돌아보고 어디 가서 쉴지를 생각해 봅시다.
예쁜 꽃나무.
응, 응, 여기 춤추는 사람이 있다. 게임인가? 뭐지? 아, 영상 찍고 있구나.
밖에 안 돼.
화장실. 여기서 뭐 마셔도 좋겠다. 응,
옐로우.
Yellow. European kitchen. 예쁘다.
그지?
이건 가짜구나.
가짜
브런치 카페 같은.
레몬 레몬.
근데 배가 부르다. 어? 핫케이크가 있어.
아?
팬케이크.
오늘 좀 볼게.
그래. 리코타 치즈 팬케이크.
그래.
그래.
딱 하나.
어, 잠깐만. 팬케이크와 음료 있다. 세트.
세트 메뉴로 먹을래.
음. 그러면,
따뜻한 거 먹을래.
그래. 뭐 먹을 거야? 얼그레이 따뜻한 거 한 잔 하고요. 카푸치노 따뜻한, 카푸치노 따뜻한 거, 그다, 예, 그 다음에 리코타 치즈 팬케이크 세트로.
카푸치노요? 이거 하나 확인되세요. 만 오천 원이요?
예. 음, 해지는 거 보인다.
들어.
멋지네. 오랜만에 여유.
음.